안녕하세요 형님들, A게임TV입니다. 오늘 두왕의 귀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이게 뭐냐, A게임TV 도사, 이게 웬 거냐. 예, 지금 현재 126레벨 찍고 장비도 이것저것 막 맞췄었어요. 이렇게 멋지게 맞췄는데 도사가, 글쎄 도사가 게임 렙업을 하기에는 도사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사실 제가 컨트롤이 발컨이다 보니까 이 전투를 <laughs> 물약을 퍼마셔도 안 되는, 예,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 타고나기를 발컨이다 보니까. 그래서 사냥에 이제 제일 적합한 애로 골랐더니 이제 도술, 네, 얘가 사냥에 그래 적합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급작스럽게 캐릭터를 좀 바꿨습니다. 네, 수령 가능 했고, 1시간 뒤에 또 받을 수 있구나. 연속 충전은, 아이고, 그리고 그게 있습니다. 현재는 충전을 해도 캐릭터 간 공유가 안 됩니다. 예, 첫 충전 했잖아요. 근데 다시 또 해야 됩니다, 이거. 아이, 뭐 이래. <laughs> 네, 어쩔 수 없죠. 일단 보스 쪽에 가면 보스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 현재 지금 1환 돌파 완료가 돼 있는데 이거는 똑같습니다. 현재 키우던 것도 레벨업 1차 조건에 이거 고급 경지 이게 구매를 해야지 이게 할 수가 있는 거라서요. 일단 청동 회원도 아직 지금 절단이 안 됐네요. 절단 빨리 절단을 좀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유치한가요? 네. 일단 품질 자동 감정으로 놓고 감정해서 금방 만들더라고요. 아, 예. 감정 이어하기. 짠. 지금, 아, 원보가 부족하구나. 아이, 참. 원보가 부족하네. 종사 퀘스트도 좀 해야겠네요. 태초 반수용사. 네, 요거 퀘스트 같은 거 좀 처리하면서, 아, 이거 어떡하지? 이게 저거 다시 또 결제해야 되나? 아, 이거 너무 그런데. 일단 뭐 결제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충전 했는데 또 첫 충전이야? 이거 뭐. 네, 충전 완료했습니다. 예, 첫 충전을 두 번 하는 신기한 경험을 해보네요. 제가 이런 경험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첫 충전 했는데 또 첫 충전이라. 네, 어쨌든 퀘스트 받고 또 여기 또 가야 되겠죠. 일단 그거 먼저 하겠습니다. 1환 돌파 완료해야 되는데 레벨업 1차 조건이 이걸 고급 경지 이거에, 아니 잠깐만, 이거 못 사네? 500개로 이거 몇 개 주는 거야? 이거 구매 사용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지?
이게 800, 1000짜리를 얻으려면은 880 골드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880 골드가 되나? 안 되네? 600 골드구나. 돈을 더 충전해야 되네. 아, 뭐 이래. 아, 참. 네, 이거를, 이게, 880 골드가 돼야 되네. 아, 이거 80 다이아몬드 어떻게 왜 못하나? 아, <laughs> 참. 아, 쉽지 않네요. 네, 일단, 네, 조금만 좀 플레이를 좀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하고, 방금 받은 거 또 써야죠. 예, 첫 충전, 두 번째 첫 충전. <laughs> 너무 웃긴다. 두 번째 첫 충전이야. <laughs> 네, 여기, 이거는 한개 오픈. 이건 뭐, 또 이거 걸리네. 이 돈 걸렸네요. 네, 돈 걸렸고요. 돈 받았나? 예, 그 다음에 요 칼, 좋은 칼이죠, 이거. 예, 신검집에. 얘도 똑같이 칼 들었어. 아니, 근데 이게 어떻게, 전 도사인데 어떻게 또 저런 칼을 또 들었네요. 네. 가서 사냥 돌리면서 좀 하겠습니다. 이게 좋다고 하니까 사냥에 청동, 사용. 네, 청동 사용했고, 회원 레벨업. 뭐야. 레벨업 아닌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야? 제가 이제 이거를 미르 뭐 이전 버전 있어요. 이전에 나온 거 그걸 한번 해본 사람들은 좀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다 하더라고요. 저는 좀 이 게임이 지금 되게 낯설어 가지고 좀 어렵습니다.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왜 렙업 하는데 저렇게 현금을 쓰면서 렙업을 해야 되는지 그걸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 뭐 아무튼 뭐 그렇다고 하니까 지금 하고는 있긴 한데 이게 렙업 할 때 저렇게 현금을 써야 된다는 게 좀 이해가 조금 안 가긴 합니다. 아니면은 저걸 어디선가 구할 수가 있는 건가? 그냥 텔레포트 써가지고 몬스터 있는 데로 좀 가야 되겠네요. 몬스터가 하나도 없네. 누가 다 잡았나? 이 몬스터가 또 없는 것도 희한하더라고요. 이 몬스터 찾기가 이렇게 힘듭니다, 이게. <laughs> 하시는 분들이 또 많아서 그럴 수도 있죠. 요거는 뭐야, 파티시 보물단지 체험. 요거 요런 것도 옥패도 착용해야죠. 장비하고 이거 장비했고, 경험치가 이게 경험치 같은데 사용 1000만 경험치. 아, 이것도 돈을 내야 돼. 3배로 교환, 무료로 교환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돈을 쓰면서 이거 2만 다이아, 2만, 2만. 네, 이렇게 렙업을 해야 되더라고요. 안 그러면은 밑에 다이아몬드를 쓰던가. 네, 일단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무료로 교환하면은 하나밖에 못 먹어가지고 안 좋더라고요. 네, 이거는 제가 이전 거 키우면서 좀 뭐가 좀 이상하다 싶어서, 아니, 경험치를 또 이렇게 세 개로 나눠 놓는 것도 좀 너무 이상했습니다. 제가 이제 이런 류가 여기서 처음이다 보니까 횟수, 회수, 네. 회수했고요. 또 이거 자동 회수 있던데 이건 너무 놀랐습니다. 자동 회수가 영원 회원에서 가능하다 하더라고요. 그래? 영원 회원이고 뭐 얼마나 되는 거야? 하고 어디서 보더라? 그게 청동 회원 등급, 네. 여기 어디 갔어? 퀘스트 제출, 네. 완료. 퀘스트 제출. 백은 등급. 지금 제가 수령 요구했고요. 수령. 지금 보면은 백은, 황금, 백금, 다이아, 별빛, 왕자, 영광, 신성, 영원입니다. 지존 바로 밑에까지 이거를 올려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놀랐습니다. 사실 백은이 되려면 16,500원 충전해야 되고요. 황금은 또 얼마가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도대체 얼마를 충전을 해야지 겨우 이거 자동으로 자동 회수하는데 세상에 이거 뭐 한 몇 백만 원 이상 들어갈 거 아닙니까? 이런 것도 좀 이해가 안 갔어요. 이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지? 네, 아무튼 조금 당황스러웠습니다. 네, 분명히 뭐 다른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등급이 올라가는데 너무, 아니면은 뭐 이거 절단이라든지 길드 가입 좀 해야 되겠다. 길드 리스트. 잠깐만요. 길드 리스트 눌렀는데 왜 어디 가니? 길드에 일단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백일문? 길드가 어디서, 길드가, 제가 전권은 길드에 들어갔었거든요. 길드가 라운지 상짐, 그래서 회원, 충전, 소장품, 백일문, 일상활량. 길드 들어가고 싶은데, 백은 회원 등급에서 길드에 가입, 길드 리스트. 지금 꽉 찬 건가? 길드 인원수 전부 신청. 아, 길드 인원이 꽉 찼네요. 길드를 가입할 수가 없네. <laughs> 이 세상에 길드를 가입할 수가 없네요. 잠재력부터, 예, 즉시 오픈. 뭐 이거 뭐야? 이거 오픈도 못해? 이거 오픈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즉시 오픈. 코스튬 합성? 코스튬 합성. 아, 80만 원보가 또 필요하구나. 아, 이건 제가 했던 거는, 제가 지금 키워놨던 거는 잘 해놓은 거네요. 130레벨까지 갔던 거는. 와, 이거 쉽지 않구나. 정갈, 홍마정갈, 양의 정갈이 어디 있는 거야? 아, 홍마정갈 여기 있네요. 여기 밑에는 실버 회원이네. 회원의 집. 와우, 쉽지 않다. 황무동굴 2층 가가지고, 네, 정갈 한 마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갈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고요. 아, 이게 게임이 이게 왼쪽에 있는 이 리스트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기에 따라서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수령 가능.
수령 가능. 뭔가 이 수령 받을 수 있는 것도 있고요. 아, 이 게임에 제가 익숙해지려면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이거 몇 번을 해도 어렵네요. 아니면 공략 같은 게 조금 잘 나와 있으면 좋겠는데, 와, 이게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 또 저랑 같을 것 같아요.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 게임 자체가. 이게 좀 이해가 안 돼요. 이게 중국 애들이 만든 거죠. 그러다 보니까 중국 애들이 생각난 대로 만들어서 그런 건지, 아, 어렵습니다. 자, 그 다음 요거 완료했고, 심재 변이 사슴왕. 사슴왕 잡으려면은 또 사슴왕 눌려가지고 사슴왕이, 네, 여기 있네요. 여기 한 마리, 세 마리. 100레벨짜리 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동. 네, 지도 이동. 그냥 바로 이동하면 될 텐데 꼭 또 여기도 가는 것도 좀 신기하고요. 네. 자, 이렇게, 잠깐만, 여기 없는데? 쟤는 지금 딴 후책이란 분이 잡고 있으니까 딴 데로 이동하겠습니다. 저 불 지르는 거 저거 대단한 것 같아요. 저게 불 저렇게 지펴갖고 잡는데 굉장히 이거 뭐야. 아, 이거는 부활하는데 또 저래가지고 돌처럼 굳어 있구나. 게임 참 희한해요. 예, 옛날 스타일인데 오히려 이게 더 미르 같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형님들도 계시더라고요. 단조, 합성, 탑성 또 하고요. 천만 경험, 액세서리 이것도 있네. 액세서리도 합성. 이거 착용해야 되는 거 아닌가? 더 좋은, 아, 이거 뭐야? 오픈. 상자. 아이, 또 돈이야. 이거 제가 할 때마다 돈밖에 안 걸리네요. 돈 말고 다른 거 걸리시는 분들도 계신가요? 이건 타워 천관 도전에 필요한 영패. 아, 이런 것도 있고, 뭐 많습니다. 많고요. 정리하고, 아, 렙업 할 때 이거를 써야 되는데, 이건 또 뭐지? 5배 히든 지도 쿠폰. 사용 후 5배 드랍률 지도로 진입. 뭐가 드랍률이 5배가 되나 본데요. 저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5배나 된다는데, 뭐 놔둬놓으면 뭐 하겠습니까? 그쵸? 써봐야죠, 전부. 랭킹도 있네? 레벨 랭킹, 와, 205레벨, 뭐 공격 랭킹, 뭐 랭킹 많습니다. 네, 근데 왜 내 랭킹은 안 보여줘? 랭킹이 999등이라도 좀 보여줘야지. 그런 것도 좀 이상하긴 하네요. 자, 그 다음에 어디 갔어? 이거 한번 5배 요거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네, 네, 전송. 네. 여기서 뭐 어떻게 하면 되는 거지? 요거 잡으면 5배 드랍률이 높아지나? <gasps> 이거 잡으려면 한참 걸리겠다, 이거. 5배 히든 지도. 59분 동안 할 수 있네요. 좋습니다. 여기서 사냥을 하면서 또 아이템 좀 획득을 좀 해봐야 될 것 같네요. 단조 이거는 왜 자꾸 뜨지? 재료에서 1000만 경험담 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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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성 다 했고요. 이제 없잖아. 감정.
아, 요거 감정 다 해라고. 네, 자동 감정. 아, 돈이 없는데. 완벽. 와, 완벽. 생각보다 완벽 잘 뜨더라고요. 완벽. 나중에 고수되면 잘 안 뜰라나? 좋은 아이템에서는 잘 안 뜨겠죠. 지금 낮으니까 이게 가능한 거지. 아유, 또 원보가 부족하네요. 네, 일단 이 5배라고 하니까 5배 히든 지도라 하니까 얘 죽이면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그쵸? 이게 자세히 한번 읽어볼게요. 사용 후 5배 드랍률. 와, 이건 나중에 값어치가 꽤 높겠는데요. 사용. 아, 그리고 아이템 사용이 잘 안 됩니다. 이게 터치 방식도 중국 거라 그런지 조금 잘 안 돼요. 아, 이거 참 답답하네요. 오픈. 한 개 오픈. 이거 뭐 이상한 거 걸리긴 했다. 보상 수령. 다 잡아갑니다. 진짜 5배 떨어지는지 보고, 영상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예, 오늘은 또 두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잡자, 잡자. 5배 떨어지는 거 보여줘. 막 우르르 떨어져가지고 막 인벤토리 꽉 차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자, 5배. 아우, 이 질기긴 되게 질기네. 잡았습니다. 5배? 이 5배 맞는 거죠? 아, 아닌가? 아이템이 5배인가? 그냥 이 지도 이동 이렇게 돌리겠습니다. 이게 텔레포트 타야지 이거. 와, 이 뭐야, 바닥에 뭐 엄청 떨어뜨려 놨네. 이런 거는 이 경험치 같은 건 안 드시나 봅니다. 이거 남아도네요. 와, 안 먹네, 안 먹어. 와, 뒤에 삼국지 길드 구원님이 쫓아오고 계시네요. 네, 딴 데 가야겠다. 아니, 근데 문제는 5배면 뭐해 이거. 아, 귀속 몬스터가 있어야지. 요건 괜찮네. 정갈병 요건 잘 죽네요. 요거 잡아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누가 좀 때리고 있네. 위에 다 내 거지롱. 교체 가능한 장비가 있습니다. 이게 선방 때리는 사람한테 유리한가 봐요. 장비. 네, 확인. 요거 또 썩뚝썩뚝 오시고, 이건 좀 이 이름이 너무 유치합니다. 썩뚝썩뚝이라니. 아, 참. 아, 이거 또 누가 때리고 있는 거네요. 네. 남들이 안 때린 거 먹어야 된, 안 때린 거. 귀속. 예, 그렇죠. 귀속이 저한테 왔습니다. 이게 안 때린 거 잡아야 되고, 이게, 헷갈려. 헷갈리긴 되게 헷갈립니다. 보물. 수호.
수호 활성화 성공, 레벨업 다 했고, 등심, 마혈, 오콘, 원석, 마혈, 수호 막 뭐 많다. 뭔지도 잘 모르고, 스킬도 보면은 회복술, 암연술 막 있습니다. 105레벨 되면 up 가능하다니까 105레벨 돼가지고 요것도 또 up하겠습니다. 본 캐릭터는 요거 2레벨인가 3레벨까지 올렸는데요. 어쨌든 이게 사냥이 좋다고 하니까 요걸로 쭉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감사하고요. 좀 모르는 게 많으니까 좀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A게임TV였고요. 처음 보시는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릴게요.